안녕하십니까. 일월달 칭찬 직원으로 뽑힌 엘드림 병동 간호사 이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큰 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엘리베이터에 탈 때마다 제 사진이 붙어 있어서 부끄럽기도 하고 자랑스럽기도 합니다. 그리고 병실에 들어갈 때마다, 그리고 의료진분들 만날 때마다 축하한다고 말씀해 주셔서 매일매일이 생일 같고 기분 좋습니다. 재활병원 특성상 치유 과정이 더디고 변화가 눈에 띄지 않아서 많이 답답하시겠지만 끈기 있게, 그리고 지금처럼 계속 그냥 열심히 운동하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바로 퇴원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엘드림 병동 환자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사랑합니다.